네. 네, 유방은 이제 여성의 모두 잘 아시다시피 여성의 이제 그 모유를 만들어내는 장기죠. 어, 이 유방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 지방하고 그다음에 유선 조직이라는 모유를 생성해내는 조직이 이제 안에 들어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 쉽게 생각을 하시면 호빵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방 부분이 그 호빵의 빵 부분이고 유선 조직이 호빵의 앙꼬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래서 이런 그 어떤 유방의 질환이나 뭐 여러 가지 병들은 다 유선 조직에서 생기는 거고, 지방은 그냥 말 그대로 우리 피부 밑에 있듯이 그런 지방 조직인 거죠. 네, 그 유방에 생길 수 있는 통증은 굉장히 이제 흔하게 접하실 수가 있어요. 어, 많은 분들이 유방에 갑자기 아프다 뭐 이런 걸로 이제 병원을 방문을 하시게 되는데, 유방 통증은 사실 뭐 나쁜 어떤 상황과 연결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유방 통증은 대부분 이 여성 호르몬 변화에 따라서 이 여성 호르몬이 이 유방에 있는 유선 조직을 자극을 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통증이 나오는 거라서, 어, 우리 여성분들은 뭐 한 달에 한 번씩 생리를 하시죠. 그 생리할 때마다 여성 호르몬이 변화를 하게 되고 그 자극에 의해서 이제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죠. 자, 그런데 이게 항상 여성 호르몬이 일정하게 변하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여성 호르몬은 그 여성의 몸 상태, 컨디션 이런 거에 따라서 변화량이 다 그때그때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피곤하다거나 과로를 했다거나 잠을 좀 못 주무셨다거나 아니면 드시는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같은 통증이 유방에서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배란기 때 주로 유방이 부으면서 좀 통증이 오시는데, 이게 어쩔 때는 별로 안 아프고 어쩔 때는 갑자기 막 확 찌리릿하는 이런 통증이 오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통증 자체는 크게 걱정을 하실 부분은 대부분 없으세요. 근데 간혹 유방 안에 있는 유선 조직에 뭔가 안 좋은 게 생겨서 통증을 만들 때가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려면 병원에 나오셔서 유방 검사를 받아보셔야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여성 호르몬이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잘 변화가 되면 이런 통증이 잘 없는데, 이제 이렇게 변화폭이 크게 생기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제 통증이 올 수가 있어서 이거를 예방을 하시려면 규칙적인 생활, 그리고 운동, 그다음에 식색, 식습관도 뭐 건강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건강한 식습관, 요거를 좀 지켜주실 필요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유방에 이제 생길 수 있는 부분은 염증이 있어요. 유방 염증은 뭐 굉장히 다양한 상황에서 나오는데 가장 흔하게 이제 접할 수 있는 거는 유선염이죠. 우리가 그 특히 모유 수유할 때 이제 유방 안에 염증이 생기는 건데, 이 모유가 흘러나오는 유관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그 안은 무균 상태가 아니에요. 균이 이제 우리 피부에도 정상적으로 균이 살고 있듯이 그 안에도 균이 살고 있어요. 근데 모유가 잘 못 나와서 유방 안에 고여 있거나 하면 그 모유를 먹고 그 균이 증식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유선염이 생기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유선염은 보통 초기에 잘 발견만 하신다면 항생제나 이런 약물 치료로 충분히 치료가 가능하시고, 만약에 이제 너무 진행이 많이 되신 상태에서 발견이 된다면은 수술로 그 고름을 다 빼내야 되는 이제 그런 좀 치료가 커지는 거죠. 그리고 이런, 어, 임신 상태, 그러니까 수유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발생하는 염증은 굉장히 드문 편이에요. 근데 이런 염증 중에는 굉장히 치료가 어렵고 굉장히 재발을 잘하는 여러 가지 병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유방이 아프고 열감이 있는데 내가 수유 상태가 아니시다 그러시면 꼭 병원에 오셔서 이 유방을 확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생-, 유방이 이제 생길 수 있는 거는 어떤 종양이죠. 종양은 뭐 종양 하면은 되게 무서운 걸 많이 떠올리시는데 혹이나 뭐 종양, 결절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방 안에 뭔가 자라났다는 얘기죠. 자, 이거는 일단 우리가 그동안 흔히 자가검진을 해서 이제 좀 혼-, 먼저 집에서 혼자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유방을 만져보고 뭐가 만져지는 게 있으면 좀 위험하다, 병원에 오셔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많이 알고들 계시는데 사실 자가검진은 별로 효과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우리나라 여성분들의 유방 상태랑 관련이 있는데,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대부분 아까 말씀드린 유선이 굉장히 많은 치밀 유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치밀 유방은 이제 뭐 수술 같은 거 할 때 만져보면 고무지우개 같아요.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손으로 만져도 이게 유선인지 아니면 혹인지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종양을 확인을 받으시려면 병원에 꼭 방문을 하셔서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는 수밖에는 없으세요. 자, 그러면 검진 방법에는 뭐가 있느냐? 하나는 유방 촬영, 그러니까 흔히 생각하는 엑스레이, 이게 기계에 가슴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꽉 찍는 그런 방법이죠. 많이들 해보셨을 거고, 이거는 사십 세 이후에는 이제 보험공단에서 정기적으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많이 하실 거예요. 이게 이제 엑스레이로 검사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초음파로 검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엑스레이 방법은 전 세계적으로 유방의 이제 검진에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인데, 어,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특히 동양권 여성분한테는 조금 이 방법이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아까 말씀해 드린 것처럼 유선이 많은 치밀 유방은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안이 그냥 하얗게 나와버리는, 이렇게 이제 사진에서 자, 제대로 방사선이 투과가 되지를 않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러면 혹이 생기더라도 이게 유선인지 혹인지 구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뭐 뭐가 만약에 어, 유방 안에 뭐가 큰 게 생기지 않는 한은 유방 촬영에서는 그런 혹을 찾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치밀 유방이라고 검진 결과지에 나오시는 분들은 꼭 유방 초음파를 하셔서 실제로 유선 안에 혹이 숨어 있는 게 있는지를 확인을 받으셔야 돼요. 자, 이 유방 초음파는 유방 혹을 찾아내는데 가장 정확하고 간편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뭐 아주 작은 뭐 일, 이 밀리미터 정도의 혹부터 뭐 굉장히 모양이 이상하거나 넓은 부위에 있는 혹까지 전부 다 찾아낼 수가 있고, 유방 초음파에서 나오는 그 혹의 모양을 보고 이게 좀 괜찮은 혹일 것이다, 암이 의심이 될 것이다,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방외과 의사가 그 초음파 사진에 있는 혹의 모양이나 크기 이런 것들을 보고 이거, 이 혹은 좀 경과를 지켜봐도 되는 혹인지 아니면 당장 조직 검사가 필요한 혹인지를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거기서 모양이 좀 좋지 않고 암이 의심이 되는 혹이 나온다면 이제 조직 검사를 시행을 하시게 되는데, 조직 검사는 조금 두꺼운 바늘이 혹 안을 찔러 들어가서 일부를 뜯어내는 검사예요. 그 뜯어낸 조직을 현미경으로 보고 이게 실제로 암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혹에는 이 뭐 혹이 전부 다 암만 있는 건 아니고요. 대체적으로 대부분은 이제 괜찮은 양성 혹이라는, 양성 종양이라는 게 나오고요. 아주 일부에서만 이제 유방암이 나오게 되죠. 양성 종양은 종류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완전히 괜찮은 양성 종양, 지금은 양성 종양인데 나중에 암이 될 수 있는 종양. 세 번째가 이제 암이죠. 그래서 첫 번째, 괜찮은 양성 종양은 보통 어, 놔둬도 별로 문제가 안 돼요. 내 몸에 크게 이 혹이 해를 끼치진 않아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서는 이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계속 자랄 경우, 그리고 통증을 만들어내는 경우, 이런 경우에서는 이거는 수술로 치료를 하셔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일단 지켜보는 거죠. 자, 두 번째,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암이 될 수 있는 종양은 무조건 수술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놔두면 결국은 나중에 암으로 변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현재 암이 아닐 때 수술을 해야 어, 수술을 작고 안전하게 하실 수가 있고, 암으로 변해버린 다음에 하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암이 있는데, 암은 일단 수술이 굉장히 커요. 어, 뭐 크게 보면 두 가지 수술 방법이 있는데, 부분만 잘라내는 거, 그다음에 전체를 다 드러내는 거. 근데 부분만 잘라내는 것도 혹만 쏙 떼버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암이 나오신다면 일단 빨리 의료진하고 상의를 해서 이제 수술 준비하는 과정을 거쳐 나가셔야 되고, 어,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의료진 담당 의사 선생님하고 좀 많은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해 나가실 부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자, 그리고 일단 혹이 생기는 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게 혹이라는 게 내가 뭘 잘못해서 생긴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일부의 유전적인 영향, 일부의 환경적인 거, 먹는 거, 생활 습관 다 조금씩 영향을 끼쳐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내가 뭐 하나를 잘해서 이걸 안 생기게 할 수 있다, 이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내가 좀 할 수 있는 게 뭐냐, 그거는 운동이에요. 그리고 살이 찌지 않는 거. 이 유방, 유방에 생기는 이런 혹들은 여성 호르몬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근데 여성 호르몬이 좀 과다하게 분비가 되는 상황일 때 혹이 이제 그 여성 호르몬의 자극을 받아서 유선에서 생겨날 수가 있는데, 이 과다하게 작용을 한, 과다하게 여성 호르몬이 생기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체지방이 늘어날 때예요. 그래서 체지방이 늘지 않게 본인이 이제 조절을 하시는 거죠. 그게 먹는 게 될 수도 있고 운동을 꾸준히 해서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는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방 요새 보형물로 유방 성형수술 많이들 하시죠. 자, 그런데 이 보형물이 있을 때 과연 유방 검진을 받으시는 게 안전하신가, 요거에 대한 좀 궁금증이나 의문이 많으실 거예요. 초음파야 뭐 그냥 비비면서 보는 거니까 문제가 안 되시는데, 이제 유방 촬영이 유방을 압박을 해서 엑스레이를 찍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과연 보형물에 안전할 것인가? 어, 대체적으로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몇 가지 경우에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보형물이 영구적인 게 아니에요. 보통 이 보형물 회사에서 보장하는 보형물의 수명은 십 년이에요. 그래서 십 년이 경과를 하신 보형물을 갖고 계시다면 작은 충격으로 터지거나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긴 있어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가끔 그런 일이 있긴 생기긴 생겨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지금은 사실 이렇게 수술하는 경우가 없는데 예전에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전에는 보형물 자체가 식염수 백을 썼어요. 이 식염수 보형물은 굉장히 충격에 약해서 특히나 그때 수술을 하시고 지금까지 교체를 하시지 않은 분들은 이미 십 년이 경과를 했죠. 거기다가 보형, 이 식염수 보형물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유방 촬영을 했을 때 이 식염수 보형물이 터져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형물이 식염수고 십 년 이상 경과를 했다. 그러시다면 유방 촬영은 조금 위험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그러면은 이럴 경우에는 초음파만 해도 되느냐? 사실 초음파만 하는 거는 약간의 위험성이 있어요. 왜냐면 어, 유방에 생기는 것 중에 유방 미세석회라는 게 있는데, 미세석회는 초음파에서 보이질 않아요. 근데 이 미세석회 중에서도 암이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보시려면 유방 촬영을 꼭 하긴 하셔야 되는데, 이제 보형물이 그렇게 오래되신 분들은 어, 좀 장단점을 어, 생각을 하시면서 위험성을 좀 고려를 하셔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유방 그럼 양성 종양을 수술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느냐? 첫 번째는 절개하는 방법이에요. 이제 말 그대로 그냥 째고 도려내는 거죠. 보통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종양을 수술할 때 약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의 흉터가 남게 돼요. 그래서 이 방법은 가장 옛날부터 해오던 방법이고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죠. 자, 그래서 개발이 된 게 흉터를 최소화하고자 나온 게 이제 맘모톰이라는 기계인데, 사실 맘모톰은 그 처음 개발한 이 기계 회사의 상표 이름이고 뭐 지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진공흡인 보조 유방 생검술이라는 좀 복잡한 이름을 갖고 있어요. 자, 이거는 바늘처럼 생긴 기계가 유방 안을 구멍 하나만 뚫어서 이제 찔러 들어가는 거고, 혹을 빨아들여서 갈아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상처는 구멍 하나밖에 없는 거죠. 보통 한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굉장히 작은 사이즈라서 시간이 지나시면 거의 흉터가 남지를 않아요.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어, 안전성도 이미 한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수술을 해오면서 검증이 많이 돼 있고, 뭐 재발률도 그렇게 높지 않고, 뭐 절제를 하든 맘모톰으로 수술을 하든 거의 재발률엔 큰 차이가 없는 걸로 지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장점이 많은 수술이고요. 지금 저희 세란병원에서는 엔코라는 장비로 그 수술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엔코도 상표 이름이에요. 이거는 그 맘모톰과 다른 회사에서 나온 건데, 이 맘모톰도 지금 개발된 지 거의 이십 년이 되다 보니까 세대를 거쳐서 기계가 진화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엔코는 그 중에 가장 최신형 기계예요. 최신형이니까 당연히 기능이 많이 보완이 돼 있어서 예전 맘모톰에 비해서 좀 더 수술 시간이 짧아지고, 그 다음에 뭐 부차적인 어떤 유방 안쪽에 손상이 없는 좀 더 안전한 이런 수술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들이 많이 개발이 돼 있어서 예전 맘모톰에 비하면 상당히 좋아진 기계라고 할 수가 있죠.